뜨겁게 끓어오르는 노래 열정, 가창력 폭발, 주전자!
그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 소녀가 보고 싶을까? 내 마음 외로워질 때면 그날을 생각하고 그날이 그리워질 때면 꿈길을 헤매는데 못 잊을 그리움 남기고 그 소녀 데려간 세월이 미워라. 비에 젖은 풀잎처럼 단발머리 걷게 빗은 그 소녀, 반짝이는 눈망울이 내 마음에 되살아나네. 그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
주전자. 이분의 개인기는 crying 랩입니다. 예. 먼저 crying 랩의 대표죠. 룰라의 Moving입니다. 주전자 들려주세요.
가라 마라 와라 와라 하지는 마라. 헤어진 것도 박차는 내 슬픔이야. 어디를 가나 나를 보는 눈빛이 다 같아 같아. 바보 바보야 이리 와라 오지 마라 하지 마라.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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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여기까지. 여기까지.
난 취해가는데 깨워주는 사람은 없네. 몸을 뒤척여 너를 부르네. 소리도 없는 나의 슬픈 노래는 까만 허공을 채우고.
자, 이제 주전자는 가면을 벗고 얼굴을 공개해 주세요. 이분은 바로 힙합계의 악동그룹 리듬파워의 리더 보이비 씨입니다. 리듬파워의 리더 보이비 씨입니다.
울먹이는 날 위해 밤은 다시 나를 재우고 눈물로 젖은 내 술잔 속에 나의 웃음이 또 한숨이 출렁이는 달빛에 흘러가는 날 깨워줘. 네가 없는 꿈속은 난 싫어. 아무도 없는 하얀 꿈속에 너를 한없이 부르는 나나 나나나나나나나.
가시죠.
안녕하세요, 보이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가 보이비 씨에게 앞으로의 꿈을 여쭤봤더니 생존, 발전, 그리고 번영. 예. 맞죠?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아, 심오한 뜻이 있어 보이는데.
아니요, 이게 사실 말을 줄인 거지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오랫동안 하고 싶고, 그리고 더 잘하고 싶고, 그리고 더 이제 많은 것들을 해보고 싶다. 이 말이 이제 생존, 발전, 번영이죠.
철학이 있어.
그래서 그분 같은 거죠. 네.
그분같이 <laughs> 예. 그런 느낌의 우리 보이비 씨가 복면가왕 나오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저 아버님 때문이라고.
아, 네. 제가 사실 TV에 자주 나오는 래퍼는 아닌 편이거든요.
예.
그래서 한번 가볼까 나도 하는 생각을 그때 했어요.
예. 아, 쇼미더머니보다도 복면가왕을 더 많이.
네. 저희 아버지는 쇼미더머니 모르세요. 제가 나온 거.
아들이 래퍼인데.
<laughs> 예. 이것만 보세요.
아, 그래요.
네.
아버님 보고 계십니다.
네.
예. 아, 아들 나왔습니다. 아버님. 인사 한번 드릴까요, 아버님? 예.
아버지, 엄마, 생존, 발전, 번영, 번영.